의자에 매달아 놓길 잘한 것 같아요. 애들 잘 갖고 노네. 왔다 갔다 하면서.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박스 좀 구하러. 박스가 근데 그냥 박스라고 되는 게 아니라 바닥에 깔리면 안 되고요. 중간쯤 있으면서 좀 새 거면서 이게 좀 여러 가지, 몇 가지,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. <laughs> 거기에 맞추려니까. 한파 때는 나갈 엄두도 못 냈고요. 날씨 좀 풀렸은 것 같으니까 제가 가서 이제 또 저런 청소기가 약간 가로가 더 길잖아요. 가로인가 세로인가, 세로가 더 길, 한 면이 더 길기 때문에 만두 들어가기 딱 좋아요. 그냥 일반적인 것보다는. 저 게다가 그 밑에도 또 박스가 있었고 쟤는 그냥 바닥에 닿지 않은 깨끗한 거여가지고 낼름 업어왔거든요. 네. 저런 게 흔치 않아요. 저런 거 하나 더 있으면 좋은데. 바닥에 닿지 않은 깨끗한 아이로. <laughs> 이빨이 근질근질한가? 아니면 종이가 맛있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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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, 쉬어, 만두, 어? 너 잠깐 나갈 거야, 쉬어, 쉬어. 이제 분리불안 생기려나. 애가 좀 나가기만 하면 꺼이꺼이 울, 울어대네. 애기가 우는 줄 알았더니 만두가 울어. 아유, 나 진짜. 이놈 새끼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이렇게 분리불안 생길 정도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독립시켜줘야 됩니다. 하루 종일 붙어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. 어, 왜, 왜, 왜 울고 울어? 왜, 왜 엄마 찾는 그런 울음을 왜 해? 울음이 있어요? 아울, 아울 하는 게 있고, 예, 암컷을 부르는 울음, 그리고 뭐 이렇게 엄마 부르는 울음 좀 있거든요. 근데 그냥 누가 봐도 엄마를 부르는 울음. <laughs> 아, 진짜. 이게 어떡하냐. 이게 등치만 컸지, 이거. 애기는 그래도 좀 약간 독고다이거든요. 근데 만두는 파양당해서 충격이었고 길에서 또 생활하는 것 자체도 얘한테 충격이었는데 저를 만났으니 얘는 진짜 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 병원에, 병원도 그렇고 봉사하시는 분도 그렇고 그렇게 하악질을 해대는데 저 있을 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요. 저도 그런 걸 처음 봐가지고 만두 아닌 줄 알았어요. 딴 사람인 줄. 등치도 크지. 하악질하지. 얼마나 무서웠겠어요. <laughs> 무섭지. 다른 애들은 <laughs> 등치가 작지. 얘 엄청 커요. 아시겠지만 진짜 큽니다. 근데 웬만한 사람 말 어지간히 다 알아듣지. 만두한테 밉보이시면 안 돼요. 기분 좋아 옆에 누나 있어가지고. 지금 나왔다 다시 들어왔어요. 하도 꺼이꺼이 돼가지고. 이놈 새끼. 근데 또 웃긴 건 사냥 가는 건 또 기가 막히게 알아서 그때는 안 울어요. 하, 대단한 놈이야 이 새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사냥 가는 거는 누나가 고기를 사러 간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말리지 않는 편이에요. 잘 갔다 와 이러고 딱 자는데 집에 있는데 밖에 있거나 집에 있는데 이제 옆방에 있거나 이제 막 그런다. 그러면 이제 오라고 꺼이꺼이. 쉬세요. 쉬세요 아저씨. 쉬세요. 아저씨. 그래 쉬세요. 배 안 접혀 지금. 배 봐라 저거. 팔을 못 내려 접혀서. 저 어떡할 거야 지금. 살 어떡할 거야. 살은 진짜 다이어트 해야겠어. 안 되겠어. 안 되겠어. 안 되겠어. 배 터질 것 같아 만두야. 누가 보면 임신면주. <laughs> 남자인데. <laughs> 미치겠다. 살 빼자.